23년 새해 여러분이 믿음으로 하나님 약속 안에서 계획한 모든 일들이 가장 아름답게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계획이 없다고요? 그러면 안 됩니다. 목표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목표를 향해서 수고하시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우리 하나님께서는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고 심은 것을 30배, 60배, 100배로 복을 주십니다. 근데 문제는 심지도 않고 수고도 하지 않고 하나님 복 주세요, 이건 아니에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약속, 그리고 이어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약속을 살펴볼 텐데요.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주기로 약속하십니다. 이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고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셨고 그리고 실제로 그것을 이루어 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통해서 싸워서 성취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고 했습니다. 심고 거두고 수고하고 영적 전쟁을 치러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개인적인 목표도 가정적인 목표 다 중요합니다만 교회적인 혹은 민족적인 목표가 실은 더 중요합니다. 거기에 맞춰가야 되니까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3장에서 모세를 부르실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내가 이 백성의 애굽 땅에서의 모든 고난과 부르짖음을 내가 보았다. 내가 너를 보내어 내 백성을 구원하게 하고 그리고 조상에게 약속한 축복의 땅으로 인도하리라. 이게 하나님의 구원 계획 목적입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사랑하는 백성에게, 하나님이 사랑하는 백성에게 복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3장 계속 보면요. 너는 바로에게 가서 분명히 고하라. 내 백성을 내보내라. 그리고 네가 내 백성을 이끌고 이 산에 와서 나를 예배하리라. 그러니까 모세가 받은 사역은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까지는 아니에요. 출애굽 그리고 시내 산에 와서 하나님 말씀 받고 하나님 백성으로 훈련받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이 과정이 길어서 40년이 되었고 결국 모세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비스가산 위에서 약속의 땅을 멀리 바라보면서 하나님 감사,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기름 부어 사명을 계속하게 합니다. 자, 이제 오늘 여호수아서 보면 모세가 죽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이끌어 가십니다. 여호수아에게 말씀합니다. 이제 너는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약속의 땅, 내가 너에게 준 네 조상에게 약속한 땅으로 진군해 들어가라. 명령을 내리십니다. 자, 여호수아서는 1장에서 시작해서 14장까지 전쟁 기록입니다. 전쟁은 크게 세 개 전쟁으로 나눕니다. 중부전쟁 1차, 그리고 2차 남부전쟁, 그리고 3차 북부전쟁입니다.
여호수아서 14장 끝에 보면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그리고 15장부터는 이제 기업에게 지파 땅을 나눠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20장 가면은 이제 모든 지파들이 기업을 받았는데 거기에서 또 레위인들을 위해서 성읍을 내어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레위인들을 요단강을 중심으로 동편 서편에 세 개씩 도피성을 또 선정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이제 모든 형제들이 기업을 얻을 때까지 앞장서 충성했던, 이미 요단강 동편에서 기업을 받았던 세 지파를 축복하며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호수아가 고별 설교하고 마지막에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다짐하면서 여호수아서가 마쳐집니다. 자, 우리는 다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향해 진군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명령 약속 붙잡고 진군해 가는 전쟁의 기록들을 좀 살펴볼 텐데요. 이 약속의 땅 가나안이 왜 그렇게 중요합니까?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백성들, 애굽에서 구원한 백성들에게 진정한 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 땅을 실제로 주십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은 상징이나 이게 아니에요. 실제예요. 그리고 실제로 돌아보면 주위에 있는 땅에 비해서 제법 나은 땅이에요. 우리가 사는 여기보단 조금 못하긴 하지만, 그러나 이 가나안 땅은 그 지역에서는 괜찮은 땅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은 실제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도 강하고 창대하고 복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 축복의 현장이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두 번째, 가나안 땅이 중요한 것은 바로 이 가나안 땅이 역사의 중심 무대이고 특별히 구원사의 중심 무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시는 모든 일들을 세 대륙이 보도록, 위로 유럽, 그리고 아시아, 아래로 아프리카. 당시에 바로 이 가나안 땅이 이 역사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래서 애굽이 치러 올라갈 때, 혹은 앗수르가, 혹은 바벨론이, 또 위에서 앗수르가, 하여튼 모든 민족들이 침공하고 이동하는 그 한 중심이 바로 가나안 땅, 이스라엘 땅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하시는 축복의 역사, 특별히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시는 구원의 역사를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나중에 이제 발견된 곳이 이제 아메리카 대륙입니다만, 온 세상이 알기를 원하시고 그 복음이 확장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이 가나안 땅은 상징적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우리가 갈 영원한 나라 안식의 그 기업과 영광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때 출애굽, 그리고 광야의 길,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것처럼 우리를 구원할 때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세상의 길을 걷게 하시고 천국에 들어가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 여호수아는 또 그 이름 자체가 예수하고 같습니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가나안 땅을 점령하게 하시고 승리하게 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도 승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먼저 여호수아는 요단을 건너, 그것도 제일 물이 많이 넘치는 요단을 건너 여리고를 침공을 합니다. 바로 중부전쟁입니다. 말하자면 인천 상륙 작전처럼 허리를 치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허리를 끊어서 당시에 있던 가나안의 일곱 부족들이 연합하지 못하도록 중부를 바로 치고 들어가는 것이 첫 번째 전쟁입니다. 전략적으로 그렇습니다만 더 중요한 거 있습니다. 자, 여리고성을 점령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갔던 그 다음 길은 바로 아이성입니다. 물론 뭐 사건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왜 여리고로 들어가서 그 다음이 아이성인가? 그러면 아이성으로 간 그 다음 목표가 뭔가? 자, 중부전쟁의 첫 번째 전쟁, 중부전쟁의 진정한 목적지는 세겜입니다. 어디라고요? 세겜. 그럼 세겜이 뭔가? 세겜 지역에는 두 개의 산이 있습니다. 그리심산과 에발산입니다. 그리심산은 뭐 두 산이 그렇게 큰 산은 아닙니다만 희한하게도 숲이 울창하고 그리고 너무나 아름다운 산입니다. 그리심산. 근데 반대로 에발산이라고 하는 민둥산이 있어요. 그 마치 북녘 땅을 보는 것처럼 그냥 너무나 초라하고 너무나 저주받은 산의 모습이 바로 그 에발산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신명기 8장에 그리고 뒤에 또 27장에 두 번 보면요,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백성의 절반은 그리심산에 서고 백성의 절반은 에발산에 서라. 그렇게 하고 구체적으로 다음번에는 어느 어느 지파가 그리심산에 서고 어느 어느 지파가 에발산에 서고 이것까지 말씀해요. 그리고 나서는 뭐를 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율법을 선포하는데 하나님의 율법을 그냥 계명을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핵심적으로 선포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여호수아 8장 가면 실제로 이제 여호수아가 여리고 빼앗고 아이성 지난 다음에 세겜을 정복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온 백성들, 그리고 심지어 성경에 보면요, 본토인들까지도 그랬어요. 거기에서 점령한 사람들, 거기에서 살아있는 사람들까지 온 백성들이 절반은 그리심산에 서고 절반은 에발산에 서서 레위 지파가 선포한 메시지 앞에 아멘으로 응답합니다. 자, 중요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우상을 만들고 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온 백성이 아멘. 그리고 바로 이어서 또 아비를 부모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온 백성이 아멘. 생명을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온 백성이 아멘. 음란하게 행하는 자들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온 백성이 아멘. 이웃의 소유를 그리고 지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아멘. 십계명이 요약해서 아주 쉽게 정리되어서 선포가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던 모든 백성들이 아멘으로 응답합니다. 자, 이게 뭡니까? 하나님이 약속한 땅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다스리는 나라여야 합니다. 마치 청교도들이 1620년 새 대륙에 도착을 해서 맨 처음 그들이 했던 일이 무릎을 꿇고 예배하며, 하나님, 이 땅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신앙의 땅, 진정한 자유의 땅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예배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맨 처음 치고 들어간 중부전쟁의 목적이 바로 세겜, 그리고 거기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서서 하나님, 이 땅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백성들은 순종할 때 그리심산처럼 축복이 임하는 나라, 그리고 하나님께 저항하고 불순종할 때에 에발산의 저주가 임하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통치하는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라는 선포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3년 우리의 삶이 먼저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여호수아는 방향을 남으로 틀어서 남부 전쟁을 시작합니다. 그 남부 전쟁은 상당히 광활합니다. 근데 남부 전쟁에서 여호수아가 기어이 빼앗으려고 탈환하려고 했던, 이건 탈환입니다. 원래 그게 아브라함과 조상들이 살던 땅이었으니까요. 남부 전쟁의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헤브론과 예루살렘입니다. 그럼 헤브론이 어딘가? 물론 여러분 지도 보면 너무 쉽습니다. 여러분 성경 뒤에 다 지도가 있으니까요. 여리고, 아이성, 세겜 꼭 가운데 보시기를 바라고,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이제 예루살렘 그리고 밑에 헤브론이 있습니다. 자, 이 헤브론이 중요한 것은 창세기 18장 보면 아브라함이 바로 이곳에 장막을 치고 마므레라고 하는 상수리나무 옆에 장막을 치고 오랫동안 거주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제단을 쌓고 바로 그리고 이곳에서 사랑하는 아내 사라가 세상을 떠납니다.
아브라함이 창세기 23장 보면 헷 족속 앞에 가서 무릎을 꿇고 내 아내 매장지를 내게 팔라. 바로 막벨라 굴을 사는데 어마어마하게 비싸게 주고 삽니다. 어떤 분은 당시 시세의 20배라고도 합니다. 사람들이 그럴 수도 있죠. 아브라함 저 사람 바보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땅을 영원히 소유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기꺼이 준 거죠. 그의 아내 사래를 거기 헤브론의 막벨라 굴에 장사합니다. 그리고 훗날 자기 자신도 거기 장사됩니다. 그뿐입니까? 그의 아들 이삭 그리고 리브가가 거기 장사됩니다. 그리고 야곱과 레아가 거기 장사됩니다. 애굽에 내려갔지만 요셉이 얼마든지 화려하게 애굽에서 장례 치름 받을 수 있었지만 요셉은 그의 형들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당신들을 데리고 애굽에서 나아갈 텐데, 약속의 땅으로 돌아갈 텐데 내 유고를 가져가 주시오. 그리고 부모님이 있는 그곳에 나를 묻어주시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헤브론이 뭐예요? 조상의 묘지가 있는 곳, 즉 조상의 신앙이 있고 조상의 숨결이 있고 조상의 약속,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있는 곳이 바로 그곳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헤브론을 차지한다고 하는 것은 그 땅을 수백 년 전부터 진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믿음으로 걸었던, 그리고 비싼 돈을 치고 샀던, 이중으로 소유했던 아브라함의 땅인 것을 확인하는 것이고, 바로 그것이 바로 역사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조상들의 신앙을 회복하는 것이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유다 그리고 요셉의 그 값진 신앙을 오늘 우리가 내 것으로 삼는 것이고, 이걸 지킬 뿐만 아니라 후손들에게 그대로 자랑스럽게 물려주는 것, 이게 바로 헤브론의 의미입니다. 우리 교회도 75주년사 금년에 발간을 하면서 지나온 세월들 수고한 많은 분들의 눈물과 기도와 헌신들을 기억할 것입니다. 이 75주년사가 과거의 기록만이 아니라 현재의 우리의 헌신이 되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에도 자랑스러운 교회로 물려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게 바로 헤브론의 의미예요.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자, 이 예루살렘은, 성경 보니까 다윗이 40년 통치했는데 7년간은 헤브론에서 통치했습니다. 즉 어떻게 보면 과거의 모습을 닮아가는 다윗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33년 동안은 예루살렘을 완전히 정복하고 예루살렘의 요새를 짓고 이 시온산에 두 가지를 합니다. 하나는 다윗의 왕궁을 짓고 또 다른 하나는 기초를 놓습니다만 솔로몬이 완성합니다만 하나님의 왕궁 성전을 건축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의 미래입니다. 영광스러운 미래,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께서 장차 다윗과 솔로몬의 왕국을 통해서 온 세상을 다스리고 축복하는 걸 보여주시는 미래의 영광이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자, 그래서 여호수아가 남부전쟁을 치르는 두 개의 목표, 하나는 헤브론, 하나는 예루살렘. 바로 이 헤브론을 통해서 조상들의 신앙, 유산, 정통성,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 이 모든 것들을 다시 회복하고 그리고 자랑스러운 미래의 신앙과 유산으로 물려주는 것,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다윗이 새 예루살렘을 건축하고 옛적 여부스 사람들의 것들 다 헐어버리고 수천 년을 이겨낼 견고한 성읍을 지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이렇게 아름다운 건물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곳이 진정 복된 예루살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우리는 북부전쟁을 봅니다. 이 정도면 끝날 것 같은데 여호수아는 아니에요. 기어이 북부전쟁으로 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한 모든 것을 끝내기 위해서 그 피곤하고 힘들지만은 80세가 넘은 갈렙과 함께, 여호수아도 거의 그 나이에요. 마지막까지 다해서 힘을 다해서 그것도 온 백성을 이끌고 북부전쟁을 올라갑니다. 자, 이 북부전쟁의 목표는 뭘까요? 거기는 특별한 성읍은 사실 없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실은 둘은 하나지요. 바로 갈릴리와 요단강을 점령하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나라는 비가 별로 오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4월부터 10월까지는 한 방울도 비가 오지 않습니다. 11월 가면 중순쯤 될 때 비가 조금씩 조금씩 내립니다. 그리고 12월 그리고 1월 이때 비가 제법 내리고요. 2월 가면 조금 내리다가 3월 거의 안 옵니다. 4월부터 하여튼 10월까지는 비가 한 방울도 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웅덩이를 파놓고 거기에 겨울 내 물을 거두었습니다만 그게 뭐 얼마나 가겠습니까? 분명히 아름다운 땅임에 사실이지만은 그러나 안타깝게도 강우량이 우리나라의 절반도 되지 않습니다. 600 얼마밖에 안 돼요. 그런데 그 땅을 진정으로 복되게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뭐라고요? 갈릴리와 요단강입니다. 이 갈릴리 그리고 요단강은 사계절 마르지 않는 맑고 시원한 깨끗한 물이 흐릅니다. 왜요? 저 북쪽에 해발 2200m가 넘는 헐몬산이 있습니다. 그 헐몬산은 사계절 흰 눈이 덮여 있습니다. 그리고 변함없이 거기에서 눈이 녹아 물이 흐르면서 위쪽 북요단을 내려 그리고 갈릴리로 흘러갑니다. 여러분, 갈릴리 가보시면 알겠지만 가끔씩 못된 짓을 하고 풍랑이 일곤 합니다만 평소에는 얼마나 평화로운지 모릅니다.
아름답다 갈릴리요. 여러분, 이 갈릴리는 너무나 평화로운 곳이고 물이 깨끗하고 그리고 여러 어종들이 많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갈릴리는 디베랴 이쪽으로 오면 또 이렇게 온천이 많습니다. 그래서 연기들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 이렇게 수증기들이 많이 올라가고요. 하여튼 이 갈릴리 지역은 보기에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갈릴리의 그 풍부한 그 물과 그 수자원들과 그리고 또 말씀드린 대로 그 어려운 병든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와서 하여튼 지중해에서 제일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갈릴리에서 그 바다 옆에서 치유를 받습니다. 여러분, 이 갈릴리, 그리고 이 갈릴리는 말씀드린 대로 헐몬산에 눈이 녹아내리면서 사철 마르지 않고 물이 갈릴리를 가득 채우고 또 내려가서 요단강 쭉 흘러서 결국은 이제 사해로 갑니다마는 어쨌든 이스라엘 전 국토를 흘러내려오면서 이스라엘 땅을 생명의 땅으로 바꿔줍니다. 자, 여러분, 중부전쟁 세겜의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그리심산 에발산에서, 남부전쟁 헤브론의 조상의 묘, 신앙이 회복되고 전승이 회복되고 예루살렘 미래의 축복의 자리가 펼쳐지고, 그렇다 하더라도 갈릴리가 없고 요단강이 없다면 죽은 땅입니다. 결국 갈릴리 그리고 요단강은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모습입니다. 이게 바로 현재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릴리가 없으면, 요단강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지금도 그래도 참 다행인 것은 한편으로는 고통스럽지만 이 지방, 가나안 지방은 낮에는 40도가 넘도록 엄청 덥습니다. 밤에는 영하 10도, 20도 내려가는 추위가 옵니다. 결국 이 기온차 때문에 곳곳에 이슬이 맺혀요. 그래서 비 한 방울 안 오는 4월에서 10월이지만 아침마다 맺히는 이 이슬 때문에 그래도 잡초가 자라고, 그리고 이 푸른 풀들을 양들이 먹으면서, 그리고 사람도 부지런만 하면 이른 새벽에 가서 그 이슬들을 모아서 그래도 그나마도 유지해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건 갈릴리와 요단강이라고 했습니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시편 133편 3절에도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은 저 헐몬산의 눈이 그대로 날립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남쪽 저 밑에 엘랏까지도 내려온다 그러면, 참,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온 땅에 변함없이 맑고 깨끗한 물처럼, 풍성한 갈릴리처럼, 그리고 흘러내려 땅을 살릴 뿐만 아니라 병든 나아만을 고쳤던 요단강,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기로 작정하고 세례를 받던 그 요단강 강물, 우리 교회도 갈릴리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변함없는 은혜가 가득한 곳, 그 은혜가 그냥 모여있는 것이 아니라 요단강처럼 흐르고 흘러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에, 가정에, 삶에 생명의 강물이 흐르고 치유의 강물이 흐르고 은혜의 강물이 변함없이 매일매일 흐르는 축복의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여호수아의 이 전쟁 목표가 무엇인가를 확인하면서 금년 한 해 우리가 믿음으로 영적 전쟁을 하며 살아갈 텐데 말씀이 기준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심산과 에발산에서 선포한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면 그리심산 같은 축복의 땅이 될 것이고, 하나님 거역하고 하나님 말씀 거절하면 에발산처럼 민둥산의 모습이 될 텐데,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는 축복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헤브론, 앞서간 믿음의 사람들, 선진들 수고한 그분들의 아름다운 신앙과 헌신을 본받아 우리 시대에 더 아름답게 가꾸고 자랑스럽게 우리 다음 세대에 물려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루살렘, 이미 우리는 하나님께서 은혜로 이렇게 이루게 하셨습니다. 이곳이 축복의 땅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 이루었다 하더라도 갈릴리가 없고 요단강이 없다면 메마른 땅이요 결국 죽어간 땅에 불과하죠. 매일매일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축복이 풍성한 갈릴리 그리고 흘러내리는 요단강이 되기를, 우리의 삶이, 우리의 교회가, 이 나라 이 민족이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축복이 여호수아가 그렇게 목숨 걸고 싸워 결국은 전쟁을 치렀던 그 목표가 우리가 무엇인가를 바로 알고 우리도 이루며 살게 해 주옵소서. 특별히 요단강의 갈릴리의 그 은혜가 우리에게도 풍성히 흐르게 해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를 구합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여호수아의 전쟁을 우리가 다시 돌아보면서 아버지 우리의 영적 전쟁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한 것들을 우리가 아버지 탈취, 아버지 전쟁으로 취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주님 도우시기를 구합니다. 도우시기를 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2023년 여호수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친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땅이 하나님의 말씀이 다스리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옛 사람들, 앞서간 믿음의 선진들의 신앙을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가운데도 이루어지게 하시고 자랑스러운 교회로 후대에게 물려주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아름다운 예루살렘처럼 성전을 아버지가 회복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영광의 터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무엇보다 갈릴리처럼 풍성한 은혜의 강이 호수가 되게 하시고 변함없이 흐르는 요단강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매일매일 변함없이 흐르는 동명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